아, 벤시 데미지가 애매하다.
Ow!
그렇지, 잡고. 집에 들어왔나? 집에 온 애들 없죠? 와, 힐량 무엇?
Time to take out the trash. Destroy them all!
나이스. 편하게 먹었다.
What can I do for you?
이 정도면.
Give your
오케이, 이거 빨리 먹고. 몇 개야? 200개 생산될 거고, 집에 들어갑시다. 들어가고 피 채우고 다시 옵시다. 그 다음에 200으로 연구를 감옥! 나가의 땜장이. 그 다음에 함정 가자. 아, 얘 왜 안되냐. 경비실 가야 되지. 맞다. 석유꽃이면 쓸만해요. 보자, 지금 뭐 해야 되지? 돈은 많거든요. 여기서 숙식 해결하는 곳이야, 여기. 그지? 여기 파서 경비실 만들어두자. 20원밖에 안 하네, 타임. 아, 너무 땡겼나? 이 방은 뭐냐? 아, 수면실. 취소. 영웅 개냐고요? 주인공? 맞아요. 영웅이라고 봐야 되나? 아, 이 북이 이런 거구나. 경비실이. 지워버리고 여기 함정 하나 놓고, 함정 연구할 게, 아, 이거 200 필요하네. 그 다음에 이러면 이게 문을 못 세우잖아요. 그죠?
There are enemies in your dungeon.
왔어? 아, 아르도 오네? Oh my god.
One of your little snots worships dark gods. Good creature, that creature.
Tell me what to do. Ouch!
75. 잘한다. 와, 와, 애들 녹여버리네. 근데 애들 밥 먹을 때 있나? 나 집에? 여기 있다. 나가도 뽑아야 되고 문도 지어야 되고 지금 연구를 하고는 있어요. 하급 함정에. 문은 되겠다. 문 지금 된다. 나가도 곧 있으면 만들 수 있어. 문을 만들어야 효율이 올라가잖아, 그죠? 땜장이 공작소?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나와. 아, 건설 이거 계획하는 게 어렵네. 일단 여기를 막아야 효율이 올라갈 텐데. 지워버리고 올라가고 됐어. 둥지짓는 데려오네. 나 해보고 싶네, 자꾸 얘기하니까. 아, 여기도 보니 이 단축이 뭐야? T 180원 뭐였고 180원, 180원, 180원이면 아, 나가 연구 지금 할 수 있구나. 중급 함정, 다수동 함정. 그렇지. 타작기계. 이거 하나면 뭐
It's payday.
됐다. 한동안 방어 괜찮겠는데.
좋아 좋아. 효율 최대로. 좋아. 됐어. 그 다음에 아래는 수동으로 돌려야 되는 거 알고 있어요. 굴러가는 게 진짜 좋긴 좋던데 근데. 아, 나가 뽑을 수는 있는데. 자, 이걸로 나가서 뽑고 그 다음 변경 나가서 이거 먹고 옵시다. 이거 3개만 먹어두면 안심이야. 다이아몬드도 찾고 싶다. 찾으러 가자. 마나실을 지금 하나 만들까? 아, 연구해야 되지. 입구 쪽에 잠자는데 문 하나 뚫자고요? 이쪽 방향으로? 입구 쪽이 어디 얘기하는 거지? 이쪽으로? 아, 여기 잠자는 데 아니잖아. 이 방 입구가 없구나 여기. 겁나 돌아오고 있었네. 이렇게 막아주고 밑에도 함정 만들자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있음. 이쪽 아래에 그러려고 여기를 팠는데 기다려봐. 함정은 돈 말고는 안 들어가지? 아, 그러네. 이거 두 개. 공구함, 얘는 아, 공구함 되는구나.
A couple of worms are worming through your dungeon.
거대벌레 두 마리가 당신의 던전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Crush the worms.
거대벌레 두 마리? 뭐가? 이거야? 이거? 아, 죽여?
지야. 보자. 이거 계속 늘려서 애들 데리고 나가야 돼. 전혀 거대하지 않네요, 진짜. 됐다. 몇 명이야? 11, 10, 6씩 들어오나 이게? 아, 6씩 들어오네. 가자.
Give me my orders.
어씨, 뭐야, 됐다. 가자. 이거 먹으러.
I am the queen of evil.
이거 잠깐만, 근데 묘지 만들고 있어야 돼? 어째 4개 이상 안 나오는 것 같다? 아까보다 테크 빠르고 방어도 올라가고, 그죠? 오는 것만 잘 체크하면 되겠다. 왜 안 짓냐? 왜 안 지어? 왜? 공세 1분? 그러네. 아, 어택땅 찍어놨더니 조졌다.
Enemies have entered the dungeon.
뭐야, 1분 남았다며? 왜 10초 만에 들어오는데? 아, 나 마법 없구나. 지려버렸네? 잠깐만.
The dungeon heart is being attacked.
그냥 갈 순 없어. 와, 피 빠진 속도 미쳤다. 잠깐만. 자, 몸빵.
It's payday.
Heroes are on their way to one of your islands of evilnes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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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옛날 여기 넣으면 없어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Defend the dungeon heart.
Evil! Ow!
Evil 아우 208. 너네 <laughs> 뒤졌어. 너네는 다 감옥행이야.
One of your islands of evilness is under attack.
아, 이거 뭐 잠깐 주지 뭐.
You have lost an island of evilness.
야, 애들 데리고 와라. 어딨냐? 좋은 애들 넣고. 시체 사라졌나 보다. 던전핵 체력 다시 차죠? 4998, 5011, 5017, 5024. 솔직히 차네. 그치. 감옥 고문함 또 찬다고 하더라. 아, 차더라. 어, 맞아. 이걸 왜 안 짓지? 뭐가 없어서 이런 거야? 이것도 지어놨는데. 공구함도 충분하고. 창조의 요람. 우선순위가 이게 그렇게 떨어지나? 함정 짓는 게?
There are enemies in your dungeon.
아, 왔어 왔어 왔어.
To the battle!
아, 이거 안 돌렸네.
Ouch!
왜 이렇게 빨리 들어오냐? 아, 뭐라고요? 고블린이랑 오크가 만든다고? 함정? 아, 이거 이모티콘 뜨는 건 별로다. 이게 안 떠야 애들 데리고 체력 과하면서 체력 없는 애 조금 남았을 때 일로 빼서 회복하고 할 수 있는데.
생산해서 들고 가서 함정 설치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거요? 이거? 이거? 공구함? 이거 생산이랑. 근데 이 쌓여있는 게 좀 있는데 바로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 왜 안 만들지? <laughs> 시체 끌고 오는 거 봐. 됐다. 아침 몇 마리 나오겠다. 아, 완제품을 만들어서 들고 간다고요? 아, 그런 식이야? 완제품 어디서 만드는데? 일단 얘들아 다시 가자. 그리고 서큐버스 업그레이드해야지. 아르카니움. 오케이.
I'm the queen of evil.
체력 좀 채운 동안 집안에 딴딴딴딴딴. 여기 뭘 만들까? 여기 뭔가 하려고 했는데 방금. 아, 이거다. 많아서 이렇게 클 필요가 없는데 이건. 이거 어차피 다 썼네. 딴, 딴, 딴. 가자. 피 다 찼죠? 오케이. 밥이랑 이런 거 알아서 잘 먹고 있겠지? 내가 안 해도. 185. 여기 쟁취하고 여기 먹고. 제발 함정만 좀 완성시켜주라. 이번에 함정으로 막는다. 1, 2, 3, 4, 5, 1, 2, 3, 4, 5. 7, 7, 6, 6. 어씨, 3. 사지부터. 그렇지. 다음 알아서 아, 숫자가 많아서 이거 뭐 녹이는데?
Payday.
아, 좋구요. 가자, 다음. 돈 3,700원, 289. 스크버스 올리고 고문실이 350.
우리 아츠들 나오고 있나? 하나 둘 셋 넷. 녹아내리고 있고. 입구에 놀고 있는 병력 어디 있어? 누가 놀아? 안 놀아? 놀고 있네? 이런.
Land.
마법사밖에 없어? 사제 없어? 뒤졌다 너네. 녹여 녹여. 잠깐만, 평캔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안되네. 그렇지. 와, 뭐야 이거. 까부기 까부기. 도와주세요. 뒤졌다 너네.
Who do you want dead?
안돼, 내 옥구.
Just wait.
누구 딜인지 몰라도 순간에 빡딜이 한번 들어가는데.
You desire?
오케이, 피 채우고. 약 먹어. 약 먹어. 오케이, 됐다. 다 내꺼. 우리 다 먹었는데? 탈리아는 이걸로 돈 주고 레벨을 받는 거고. 오, 고대 타이탄. 리치가 아까 좋았나? 애매했는데. 일단은 숫자 늘립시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 꽂아서 만화 캐자. 됐다. 여기 만화 캐고. 헤헤 헤헤. 목마다 목마. 그 다음에 고문실. 고문실을 묘지에다가 지으라 그랬나 아까 누가? 고문실을 묘지 근처에 지어야 돼요? 못 지을 거 없으니까 여기 지읍시다. 빰빠라란딴. 감옥 바로 옆에다가 짓자.
오, 빠르네 애들. 그래도 때릴 거야. 그래도 때릴 거야. 잘했으니까 맞아야지. 이게 이렇게 클 필요가 있나? 딴 따라란 딴 따란 딴. 문. <laughs> 왜 이렇게 느려? 그렇지. 됐어. 오, 고문기구다. 서큐버스 뽑지 않았나 아까? 석규님 어딨죠? 프레이야? 오우야. 고문실로 들어오시네. 아, 고문할 친구가 없어. 고문할 친구가 없는데. 작업 유닛을 뭐라고? 자동으로 건설합니다. 이미 만들어놨네. 오케이, 필요 없고. 와, 이런 식으로 만드는구나, 입구를. 들고 온 다음에 딱 설치하니까 펴지네. 여기는 오케이, 5개개 만들어줬고.
Do you have any idea how little they pay me to do this gig?
3분 56초.
I'll be happy if it's enough to pay for the bus ticket home.
잠깐만, 그거 다이아몬드 찾아야 된다. 돈이 없다. 다이아를 찾자. 효율 90%면 잘 나오는 건데. 효율 100% 됐어. 100%. 이것도 100%. 방이 작아서 그런 게 아니라 입구가 뚫려 있으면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입구를 방금 막아버렸잖아. 그래서 100%야. 이제 요런 데가 효율이 더럽게 떨어지지 지금.
Payday!
요거는 효율을 좀 올려주면 되는데 왜 일을 안 하지? 아무도? 야, 이거 악마놈들 이거 뭐하냐? 아, 얘네만 클릭하고 싶다. 찾는 건 너무 일이야.
악마놈들, 악마놈들. 아씨, 어디서 노닥거리고 있는 거야? 여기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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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마나 뽑아. 돈 쌓인다. 휴식의 방은 뭐지? 이거 일을 안 하죠? 유닛 메뉴 아래에 있는 거? 이거? 아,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야씨. 그래, 이게 있어야지. 이거 일을 안 하죠, 얘네? 고문실이 너무 작다고? 고문실은 또 무슨 말이야? 마나방이 곧 마나 저장량이라고? 지금 마나가 많아서 더 이상 여기서 못 뽑는 건가? 에이, 늘려줄게. 아, 275, 275구나. 그럼 얼마나 키워야 되는 거야, 여기? 자.
There are countless spiders pouring out of a room that was accidentally unearthed. Disgusting.
진짜.
Thanos must die.
봐라! 죽여. 마나 있으면 살아나겠지? 아니, 인간들이 안 쳐들어오는데? 34초. 곧 오나? 아, 맵 이상하네. 아, 맵 마음에 안 드네. 몇 분이야? 11초.
Enemies have entered the dungeon.
Enemies enter the dungeon? 돌려! 파다다다다다닥!
Heroes are on their way to one of your islands of evilness.
Nice.
Keep your hands to yourself.
이놈들 고문방으로 가야겠어. 넌 고문실이야. 그럼 넌 고문실이야. 일단 마법사 일로와.
고문실이 좀 좁네. 지금 3마리 꼬실 수 있어요? 아, 야, 다 끌고 가면 고문은 누가 하니? 젤레나, 프레이야, 고문은? <laughs> 할아범 이놈 똑바로 서라! 똑바로 서! 어디 들고 가는 거야? 얘를 왜 들고 와? 할배 들고 가지 마.
An island of evilness is being attacked.
찰싹 찰싹.
The enemy has captured one of your islands of evilness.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 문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다. 꽤 오래 걸린다 이거. 찰싹. 다 여자들만 취향이 서큐버스 이런 취향이 아닐 텐데. 오! 우와, 흑화했다. 실루네. 체력 800에 우와, 건진데? 감시자는 어떻게 변하려나? 그 다음에 연구 핏핀드 가시죠. 아, 돈 없다. 조졌다. <laughs> 돈 다 썼다. 집안에 있는 거. 돈 찾아야 돼. 1, 2, 3, 4, 5, 1, 2, 3, 4, 6.
There are enemies in your dungeon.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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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돌아라! 타작기계! 오케이. 문을 열겠습니다. 지어. 와, 겁내 많어.
It's payday.